<clears throat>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뭐 우리가 경제를 살려야 되고 일자리를 창출해야 되고 부동산을 지금 임대차나 모든 사람들이 거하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경제나 일자리나 부동산이나 이거 아무것도 해결 안 됩니다. 국민 여러분들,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닙니다. 정부나 문재인 대통령이나 어떤 사람이 이야기해도 경제 전문가들 이야기해도 이거 말 듣지 마세요. 안 됩니다. 왜 안 되느냐면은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했습니다. 경제는 그 나라, 우리나라뿐 아닙니다. 그 나라 경제가 돌아가려면은 돈이 풀려야 됩니다. 그러면은 그냥 돈이 풀리겠습니까? 그죠? 그러면은 일자리가 창출이 돼가지고 일자리가 많아가지고 그 돈이 돌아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. 그 돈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술집에서 유흥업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나와가지고 자기들 돈만 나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. 뭐 커피를 사 먹든지 차를 타든지 택시를 타든지 뭔가를 사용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경제가 순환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일자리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? 노는 사람이 더 많은데, 대한민국에 지금 5천만 명 중에서 2,500만 명도 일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지금 50%도 일을 못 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럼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? 그리고 첫째, 올해 경제가 안 돌아가는 건 코로나 때문에 안 됩니다. 왜? 장사를 못 합니다. 돈이 있어가 쓸라 해도 쓸 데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순환이 돼야만이 이게 되는데, 그래서 올해 경제, 대한민국 경제는 지금보다 더 나빠지면 나빠질지 더 좋을지는 없습니다. 안 좋습니다. 자, 경제는 그렇고 경제는 못 살립니다. 안 살아납니다. 절대. 지금 일자리를 한번 봅시다. 중소기업 52시간 묶어가지고 지금 해놨지요. 지금 대기업도 부도날 상황인데 중소기업이 부도 안 나고 백입니까?
그래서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. 지금도 수많은 식당들, 알바로 갔던 사람들 지금 다 놀고 있지 않습니까? 알바 쓰지도 않아요. 그러니 일자리도 안 되는 거예요. 일자리 창출이 되려고 하면은 기업들이 회사를 많이 만들고 많은 사람들이 그 기업이 일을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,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젊은이들은 어떤 경우이냐면은 내가 대학을 나왔으니까 나 중소기업 안 가, 나 대기업에 가, 이런 식이거든요. 그럼 대기업이 많이 만들어져야 그 친구들을 받아줄 수가 있는데, 대기업들이 지금 전부 다 정부의 규제에 묶여서 공장 설립을 안 해요. 이거를 일자리 창출하려고 하면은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지 규제를 풀어야 됩니다. 규제를 풀어놓고 해야만이 기업, 그래서 규제를 풀면서 기업이 공장을 신설을 지금 많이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일자리 창출이 될 거 아닙니까? 일자리가 어디서 하늘에서 쏟아집니까? 산에서 내려집니까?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 일자리 창출이 안 됩니다. 올해. 자, 경제 안 되고 일자리 안 되고. 자, 세 번째 뭐냐? 부동산입니다. 서울에 앞으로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면 몇 년이 걸립니다. 그런데 지금 당장 살 데가 없으니까 경기도로 이렇게 많이 간단 말입니다. 그러면 다른 지역도 부동산이 올라간다는 겁니다. 그래서 부동산이 내려가지는 않습니다. 지금은 어떤 지역은 한 5천만 원 내렸다 하는 지역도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일시적인 내용이지 안 내려갑니다. 부동산이 내려갈 일이 절대 없습니다. 서울뿐 아니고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. 왜? 내려가려면은 뭡니까? 돈이 없어가지고 전부 다 경매가 나와야 내려갈 건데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러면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아무런 계획 없이 아파트를 샀겠습니까? 돈을 빌려가 샀든지 어떻게 됐든지 간에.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하락이 안 됩니다. 안 되고 전세가는 더욱 없습니다. 왜? 주인들이 전세 안 하는다는 겁니다. 달세를 받고 또 달세도 안 났습니다. 이제는 본인들 들어가서 살든지, 그러면 막 자식들 주든지 어떻게 한다는 겁니다.
그래서 부동산도 잡지 못합니다. 해결, 지금 경제, 일자리, 부동산 이 해결 절대 안 됩니다. 지금보다 더 나쁘면 나빴지 더 좋아질 일은 없습니다. 좀 대한민국 국민들 정말 알아야 됩니다. 이거는. 또 뭐냐? 금융입니다. 금융. 지금 작년에 신용대출이 100조가 나갔습니다. 지금 와서 이제 막고 막자 막아라 뭐 금융감독위원회나 지금 은행 뭐 연합회나 이렇게 지금 하고 있지만은 결론은 부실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신용대출은 회수를 못하면은 완전히 박살납니다. 신용대출 많이 해주고 그 회사에서 있을 때 해줬는데 그 사람이 퇴직을 하고 만약에 그만두면은 어떻게 할 겁니까? 그래서 신용대출은 위험성이 있습니다. 예를 부동산 대출은 위험성이 없습니다. 왜? 그거를 뭐 경매를 든지 했으면은 어느 정도는 들어온단 말입니다. 그래서 아파트를 금융은행들은 선호하는 게, 그래서 아파트를 선호하는 겁니다. 그럼 또 어땠냐? 금융은행들이 이제 파산 직전에 나올 건데 은행들이 전부 대출을 묶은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은행들 돈이 하나도 없어요. 예금이. 왜 예금들이 없느냐? 전부 주식으로 다 빠져가지고 지금 은행에 돈 이렇게 예금을 싸놓은 은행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금융도 절단입니다. 그러면 이 네 가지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올해 좋아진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. 이 네 가지가 안 되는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지금 이룰 수가 없어요. 모임도 없지. 모임이 많아야 식당이나 술집이나 뭐 될 건데 모임 못하지. 그러니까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는, 우리나라는 지금 이 금융 코로나까지 해서 이 다섯 가지가 우리나라는 절대적으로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.
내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. 곰곰이 여러분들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제가 한 2개월 전에 우리 대한민국의 운을 이야기했습니다. 신축년 운을 이야기했는데 올해 비도 많이 올 것이고 화재도 많이 날 거고 자살도 많이 할 거고 극단적 선택도 많이 할 거고 살인도 많이 할 거고 아동학대도 많을 것이고 성폭력도 많을 것이고 지진도 일어날 것이고 이거를 내가 이야기를 다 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지금 두 가지는 지금 올해 1월달 지금 20일뿐이 아니 20며칠뿐이 안 됐는데 난리가 났습니다. 비 지금 계속 옵니다. 내일 모레 또 오고 비 계속 옵니다. 3일에 한 번씩 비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또 뭐냐? 오늘만 해도 전국의 화재가 수만 건이 10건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. 그러면은 앞으로 화재가 많이 납니다. 본인이 부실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 안 해도 어떤 면에서 화재가 나는지도 몰라요. 올해는 대한민국이 아주 안 좋은 때입니다. 그러고 우리가 신축년이 지금 몇십 년 만에 돌아왔는데 과거의 신축년도 이 안 좋았습니다. 우리나라가. 올해 신축년은 우리나라로서는 상당히 안 좋은 운입니다. 이제는 조심을 다 해야 됩니다.